한번 쳐봅니다. 뒤에. 다시 앞으로 흐르. 자, 뒤로. 지금.
어린 예상인데 요애가 구해 지금 사촌 누나의 손자네. 노구해 지금.
고원이.
본산에.
예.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했던 노무현 대통령님과 37회 졸업생 권양숙 여사님을 소개합니다.
제가요, 이 학교 35회 졸업생인데요. 대강 따지면 50년 전쯤에 졸업을 한 셈입니다. 헤아려 보면은 여러분들도 50년쯤 지나면 이제 제 나이쯤 되는 것이죠. 그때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제일 좋겠어요. 제 생각은 초등학교 모교 운동회 날 초청받는 사람이 됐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박수 안 치세요? 햇살이 따갑지요? 서 있기가 괴롭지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수십 년 인생을 살자면 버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얼마나 버티는지 보기 위해서 제가 앞으로 한 30분 얘기를 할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자신만만한 자세로 한 5분만 버텨줄 자세를 보이면 제가 1분 안에 끝낼게요. 반응이 없어요. 1분 안에 끝낸다고 박수 쳐야지.
여러분 오늘 겨루시죠? 이기고 싶죠? 저도 초등학교 때 열심히 겨루고 열심히 뛰었는데 항상 꼴찌 아니면 꼴찌 앞장을 했어요. 대창학교를 졸업하면 부산이나 마산으로 학교 가는, 중학교를 부산이나 마산으로 가면은 아주 성공한 경우이고 못 가는 사람은 매우 섭섭했어요. 또 중학교를 졸업하고 부산이나 마산으로 가면 아주 크게 성공한 경우이고 못 간 사람은 역시 섭섭했어요. 우리 다닐 땐 그랬습니다. 그런데 저는 전부 다 성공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보기에 따라서 겨루기에서 매번 실패를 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랬는데 그래도 고등학교를 잘 나오고 선거에서 내가 7번 선거를 해서 4번을 졌거든요. 그런데 대통령도 했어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인생은 항상 겨루기지만 반드시 항상 이기는 것만 좋은 것이 아니고 진 사람도 다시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사회, 그 사회가 좋은 사회이고 한번 겨루기에서 진 사람도 다음 겨루기에서 또 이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 아니겠어요? 오늘 이기는 사람도 다음 질 수 있기 때문에 기분은 좋지만 겸손하고 또 친구를 격려할 줄 알고 오늘 진 사람은 다음 또 이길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긴 친구들을 축하하고 또 앞으로 더 열심히 연습해서 또 이기고 또 꼭 달리기에서 못 이기면 공놀이에서 이기고 공놀이에서 못 이기면 또 착한 사람 겨루기에서 또 이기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기고 지는데 너무 집착하지 말고 여러분 첫 번째로 최선을 다하시고 또 첫 번째로 정정당당하게 규칙을 지켜서 오늘 열심히 겨루세요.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 보고 꼭 한마디 충고를 해야겠어요. 제가 여러분만 할 때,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쌀밥 먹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도시락에 소고기 싸오는 친구가 있으면 엄청 부러웠는데 지금 여러분 쌀밥 마음대로 먹지요? 고기 마음대로 먹지요? 근데 전부 배가 너무 많이, 많이 나왔어요. 보리밥 다시 먹어야겠어요. 만일에 맛있는 거 먹는 것을 인스턴트 음식 먹지 말고 그걸 못 줄이겠으면 열심히 뛰세요. 뛰지도 않고 달고 맛있는 것만 자꾸 먹으니까 오늘 여러분 운동의 성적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배 줄이세요. 대답이 시원찮아요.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 네, 축하합니다. 제가 교장 선생님 그리고 오늘 수고하시는 여러 선생님 또 준비하시고 오늘 또 경기 관리하시느라고 수고하신 선생님 또 함께 오신 학부모님께 인사를 다 드려야 하는데요. 얘기가 길 것 같아서 아이들이 힘들 것 같아서 인사 다 생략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하나, 둘, 셋. 예. 한 개 예비용으로 나오고. 예, 잠시만 대기를 하겠습니다.
너희들이 온다.
예.
다음은 달려라 병아리들 유치원.
크게 박수로 환송해 주십시오. 노무현 전 대통령 내외
분 응원하세요.